전문위원 임희수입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회의 진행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2016년 6월 10일 제223회 양구군의회 제1차 본회의에서 지방자치법 제56조와 양구군의회 위원회조의 제2조 및 4조에 따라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구성되고 위원 6명이 선임되었습니다. 지금 출석하신 위원님들이 의결 정족수에 달하므로 양구군의회 위원회 조례 제3조 제2항에 따라 위원장이 선임될 때까지 최다선 의원이신 최경지 위원님께서 회의를 진행하시겠습니다. 최경지 위원님, 위원장석으로 나오셔서 회의를 진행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좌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23회 제1차 정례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제1차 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양구군의회 위원회 조례 제3조 제2항에 따라 위원장이 선임될 때까지 최다선 위원이 회의를 진행토록 되어 있어 본 위원이 회의를 진행하고자 하오니 의사 진행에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일정 제1항 위원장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위원장 선임은 위원님들의 구두 추천에 의하여 후보자를 선출한 후 선임, 의결토록 하겠습니다. 위원장 후보를 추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건 위원님 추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태균 위원님을 위원장으로 추천합니다.
네, 이상건 위원님께서 이태균 위원을 위원장에 추천하여 주셨습니다. 추천하실 다른 위원님이 있으시면 더 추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추천하실 위원님이 없으시므로 의결로 들어가겠습니다. 이태균 위원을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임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이태균 위원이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태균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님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임된 이태균 위원입니다. 집행부로부터 제출된 2015년도 세입세출에 대한 결산심사가 면밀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위원회 운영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본 위원회가 원활하게 운영되도록 동료 위원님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2항 간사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간사는 양구군의회 위원회조례 제6조에 따라 간사 1명을 선임토록 되어 있습니다. 간사 후보를 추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최경지 위원님 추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최경지 의원입니다. 이상건 의원님을 예결특위 간사님으로 추천합니다.
네, 최경지 위원님께서 이상건 위원님을 간사로 추천해 주셨습니다. 추천하실 다른 위원님이 있으시면 더 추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더 이상 추천하실 위원님이 없으시므로 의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건 위원님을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간사로 선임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이상건 위원님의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간사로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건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간사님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간사로 선임된 이상건 의원입니다. 위원님들의 심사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간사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동료 의원님들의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건 간사님 수고하셨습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제2차 회의는 6월 21일 오전 11시에 개의됨을 알려드리며 이상으로 제223회 제1차 정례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제1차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